시간이에요. 내 몸을 부탁해. 아, 정말 제가 기대하는 코너인데 어떤 음식이 또 소개가 되나요, 오늘?
네, 여러분은 혹시 몸이 아플 때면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뭔가요?
엄마 손이요. 엄마 손. 바로, 예, 엄마 약손이잖아요. 이렇게 배 문질러 주시면 바로 낫잖아요.
네, 그렇죠.
당황한 것 같은데. 많이 당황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인공도요, 엄마 손은 비록 아닙니다.
보세요.
아니지만요, 엄마 손바닥하고 꼭 닮았습니다. 예로부터요, 이것을 집집마다 상비약으로 두고 쓸 만큼 모든 병에 약으로 쓰였다고 하는데요. 엄마 손, 약손, 이 엄마 손만큼이나 확실한 효과를 가진 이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잘 넘어가요.
평범한 요리도 이것만 나오면 보약이 된다? 자연 속에서 얻은 귀한 보물이 병든 내 몸을 살릴 비법이라는데요.
사라졌어요.
혹을 사라지게 한 특효약이 있다?
혹을요?
자연이 선물한 또 다른 신비의 명약을 먹으면
두 달 정도 그때쯤 되니까 무릎이 편해지더라고요.
관절의 통증을 확 잡아준다는데 도대체 그 정체가 뭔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어머니 아버지 무릎 아프시죠?
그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이것을 먹고 건강을 되찾았다는 분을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관절염 때문에 온갖 고생을 다했다는 이분. 김선임 씨는 20년째 한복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같은 자세로 장시간 작업을 하다 보니 무릎 건강에 적신호가 터졌다고 합니다.
걸을 때마다 이게 아프니까 걷기도 힘들고 뭐 계단 오르내릴 때는 더 힘들고.
그 원인은 바로 퇴행성 관절염이었는데요.
약을 이제 일주일치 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 3일 정도 먹다 보니까 이게 아픈 거는 낫지도 않고 몸이 불편해져요, 자꾸. 속도 안 좋아지고.
그런데 통증이 찾아온 것은 무릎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오랫동안 손을 사용하는 작업 특성 때문에 손가락에도 이상이 찾아왔다는데요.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이렇게 이 손가락도 무리가 이제 많이 가지만 이 손가락, 이 손가락 다 보조를 해줘야 되니까 이제 무리가 많이 가서 이게 여기도 나중에 이렇게 아픈 거예요.
상태의 심각성을 느꼈을 땐 이미 손가락에 연골이 닳아 변형까지 온 상태.
손가락이 휘셨네, 진짜.
이후 관절염 통증과 뼈 건강을 위해 이것을 물에 타 한 잔씩 마셔 큰 효과를 봤다는데요.
그렇죠.
동생이 좋다고 권해서 4년째 지금 계속 먹고 있어요.
드시는 거를 지금 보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저기 수학기라 저기 남해 쪽에 가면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뭘까요?
남해라고 한다면 딱 느낌이 오는데요. 남해하면 바다, 바다하면 해산물 아니겠어요?
아, 해산물.
그런데 도착한 곳은 바다를 마주하고 있는 밭?
네?
게다가 이 밭을 가득 채우고 있는 이건 선인장?
선인장이었어요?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남해 보물인 백년초입니다.
백년초.
남해 바다 앞에서 재배를 해야 진정한 남해 백년초가 만들어진다는데요. 이렇게 재배를 하는 이유가 따로 있다고요?
네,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이런 지형이다 보니까 일조량이 굉장히 풍부하고 모양도 햇빛을 굉장히 균일하게 받다 보니까 동글동글하고 가시도 굉장히 긴 편입니다. 바다에서 불어오는 이 해풍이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걸 먹고 자라는 백년초가 그 좋은 효과를 내기 때문에 여기 바닷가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배된 백년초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다는 사실. 보통 백년초는 1, 2년생 때는 줄기만 자라다가 3년생 이상이 되면 열매가 열리고 그 속에 영양이 꽉꽉 찬다는데요.
100가지가 좋다 해가지고 백년초라는 그런 이름이 붙었는데요. 위장장애, 비염, 그 다음에 관절염 이런 뭐 두루두루 우리 몸에 안 좋은 게 없죠.
이름만큼이나 그 효능이 뛰어나다는 백년초. 김선임 씨는 열매를 이용해 효소를 만들어 먹는다는데요. 열매와 설탕을 1대1 비율로 섞어 통에 담아준 뒤에 약 3개월 정도 숙성시키면 백년초 효소 완성입니다.
담가만 놓으면 되네요.
달짝지근한 맛이 나기 때문에 드레싱으로 이용해도 좋다는데요.
달콤하더라고요.
백년초 효소를 이용한 건강밥상, 이것이 바로 관절염 통증을 잡고 뼈 건강을 지켜준 특효약이라고 합니다.
저건 뭐 고추장 찍어 먹는 거예요?
백년초 먹고 나서 좋아지니까 지금은 뭐 그냥 씩씩하게 잘 걷고 뛰기도 하고 뭐 일상생활 하는데 지장 없을 정도로.
그 정도예요? 백년초가 효과가 좋네요.
그리고 좋아졌어요.
그렇다면 정말 백년초를 먹어서 그런 걸까요? 실제로 뼈를 구성하는 칼슘 성분이 백년초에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백년초 성분에는 무기질 중에 칼슘, 칼륨, 그리고 마그네슘이 풍부한 성분이 되겠는데요. 이와 같은 성분은 관절을 이루는 뼈, 그 밖에도 연골, 그리고 힘줄이 작용하는데 주요한 성분으로 작용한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또 다른 선인장으로 건강해졌다는 분을 찾아갔는데요.
예전에 혈색이 안 좋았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갑상선을 그분이 앓으셨는데 잡수시고 많이 좋아지셨어요.
세상에.
완치가 되셨대요.
세상에 갑상선 질환이 나았다고요?
그분이 누구세요?
예, 마을 부녀회장님이신데 저기 2층 집에 사셔요.
아, 2층 집에 잘 사시네요.
동네에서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는 이분.
안녕하세요.
예, 아유.
부녀회장님 맞으세요?
예, 맞아요. <laughs> 용하게 찾아오셨네.
이것을 만난 후 웃음꽃이 활짝 피었다는 이종곤 씨. 가끔씩 부녀회 모임이 있을 때면 마을 사람들과 함께 꼭 이것을 넣어서 만든 요리를 대접한다는데.
근데 이거 그냥 칼국수 아닌가요?
칼국수에 뭐 넣으신 것 같은데?
노란데요, 근데 색이?
보약이나 마찬가지인 칼국수예요.
보통 칼국수가 아니고요. 천년초 칼국수예요.
천년초?
천년초도 있어요?
평범한 칼국수가 아니라 천년초가 들어갔다고요? 제작진에게 직접 보여주겠다며 어디론가 데려가는데
이게 제가 키우는 천년초입니다. 이게 굉장히 몸에도 좋고
이것이 바로 이종곤 씨의 보물 1호가 자라고 있는 천년초 밭입니다.
비슷하게 생겼네요.
신선의 손바닥을 닮았다 하여 손바닥 선인장으로도 불리는데요. 그 생김새가 백년초와 비슷하죠.
예.
천년초는 내륙 지방에서 재배하는 반면 백년초는 주로 해안 지방에서 재배를 합니다.
그렇구나.
그리고 백년초의 가시가 바늘처럼 긴 것에 비해 천년초의 가시는 손살처럼 생겼답니다.
왠지 얘가 똑같은 사람인데 보기에 나한테는.
이제 그 차이점을 확실히 아시겠죠? 그런데 왜 하필 이종곤 씨는 많은 식물 중에서도 이 천년초를 기르게 된 걸까요?
좀 나른하고 좀 깨병같이 좀 그랬어요. 그런데 남편이 뭐 신체 검사 하는데 나도 같이 한번 해볼까 하고 이제 같이 했는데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도 그때 갑상선.
바로 갑상선에 종양이 생긴 것인데요.
처음에는 한 개가 좀 큰 게 하나 1.9cm가 하나 있었어요. 그 큰 게 조금 더 커졌고 옆에 또 두 개가 더 붙었어요.
어이구.
암 말만 들이지 내한테 이런 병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이후 마을 주민의 추천으로 먹기 시작한 천년초. 주로 줄기 부분을 이용해 건강식을 만든다는데요. 가장 많이 먹는 것은 천년초 줄기 하나와 함께 제철 맞은 과일, 요구르트를 넣어 갈아 만든 천년초 주스입니다.
아하, 좋지. 야,
이 주스 마시면 뭔가 힘이 쫙 솟을 것 같은데요.
공복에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저녁 때 주무시기 한 시간 전에 또 마시고 하면은 우리 몸에 아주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공복에 먹어야 되네, 공복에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천년초를 이용한 또 다른 건강식. 천년초와 함께 갖가지 한약재를 넣어 푹 끓여 만든 천년초 우린 물인데요. 보약이 따로 없겠죠?
가마솥물이네요, 가마솥물.
그리고 밀가루를 이용한 요리를 할 때면 줄기를 갈아 반죽에 넣는 것이 방법이라는데요. 그 빛깔도 예쁜 것이 먹음직스럽겠죠?
두 개.
이것이 바로 갑상선 종양을 없애준 건강 비결, 천년초 밥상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3개월간 섭취한 결과 변화가 찾아왔다는데요.
아, 그럼 수술 안 하시고?
갑상선에 있던 종양이 감쪽같이 사라진 것입니다.
우와.
두 개가 없어졌고 한 개는 쪼그라졌대요.
없어졌어. 진짜 수술 안 하시고요?
그래서 내가 어머야 세상에 너무너무 고맙고 아 이거는 천년초다.
난 수술했는데.
교수님이 천년초입니다.
아니, 몰래 어디 가서 수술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천년초 그랬어요. 제가.
이종곤 씨의 말대로 정말 천년초 덕분일까요? 실제로 본초 강목에도 혈액순환을 도와 진정작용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노화 방지, 또 성인병 예방, 또는 이제 뭐 비염, 또 갑상선 염증이나 종양 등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야, 나도 먹어야 되겠다. 효과가 있네요.
천년초와 백년초, 먹을 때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피부가 가렵다든지 설사한다든지 손발이 냉해진다든지 그런 증상들이 있을 경우에는 복용량을 이제 소량으로 하셨다가 양을 조금씩 늘리는 방법으로 섭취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겨우내 추위를 견디며 강인한 생명력을 품고 자라난다는 천년초와 백년초야, 건강한 내 몸을 부탁해.
주변에 보면 갑상선 질환 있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그리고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엄마 손 닮은 백년초, 천년초 꼭 추천해드려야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백년초와 천년초를 일명 회춘푸드라고도 부르는데요. 네, 노화를 방지하는 항산화 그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 건강은 물론 젊음까지 챙겨주는 이 선인장으로 건강, 내 몸 든든하게 챙겨보세요.
네.